자, 어떤 점이 있고 어떤 점이 있대. 선분 AB가 있대. 그럼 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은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다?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다? 같다. 수업 시간에 다 한 거지. 이 길이 이 길이가 어떻다? 같다. 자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. 그럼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봐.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봐. 응? 생각을 하세요. 생각을. 지금 A가 마이너스 1,1이고 뭐 이쯤 있다 그래. 이게 A이고 B가 2, 마이너스니까 뭐 이쯤 있다 그래. 응? 이게 마이너스 1,1이고 B가 2, 마이너스 1인데 얘하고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이야. 같은 거리에 있는 점, 요 점, 요 점, 요 점. 이건 뭐야? 이거잖아, 이거. 수직 이등분선이라니까. 응? 이 점들이, 그러니까 이 직선이 얘지. y는 ax 플러스 b가 이 직선이 된 거지, 이 직선. 얘가 되니? 아이, 그럼 이 같잖아, 길이가. 응? 길이 같잖아. 이 직선을 구하라는 얘기야. 근데 실수 a 값, b 값을 구하세요. 뭐 이런 건데, 일단 이 점을 알잖아. 이 점은 수직이 이등분선이니까 가운데 중점 아니 중점. 중점 구하는 건 배웠잖아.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눈다? 2로 나눈다. 2랑 2, 마이너스 1이랑 더해서 2로 나누고, 1하고 이거 마이너스 1이지? 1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해주면 0이니까 이거잖아. 2분의 1,0. 뭐 수직선에 그리자면은 2분의 1,0. 그림을 그래서 해볼게. 여기가 근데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들 안 배운 것 같은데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들 안 배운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이고 얘가 2, 마이너스 1이잖아. 이런 직선이지. 이런 직선. 딱 요 점을 지난다는 거야. 요 점? 2분의 1,0. 요 점을 지난다는 거고. 자, x가 3 증가할 때 y가 2 떨어졌지. 이 직선의 기울기가 3분의 2 떨어져 마이너스 3분의 2란 말이야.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얘랑 곱한 게 마이너스 1인 거야. 그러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는 2분의 3인 것이 2분의 3. 따라서 y는 2분의 3 x 가로 열고 마이너스 2분의 1. 근데 이건 중학교 때 했나 안 했나? 중학교 때식으로 하자면 일단 기울기가 2분의, 자, 다시 두 직선이 수직이면은 요때의 기울기하고 요때의 기울기의 곱은, 요때의 기울기의 곱은 뭐가 나온다? 마이너스 2 나온다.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인 건 아니, 이게 하나, 둘, 세 개 증가할 때 두 개 떨어지잖아. 아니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하시든가. 그러니까 x가 몇 증가해서 3 증가했고 y가 2 떨어졌잖아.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야.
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이것의 역수에다가 부호를 바꾼 거야. 어쨌든 그래서 기울기가 2분의 3임을 알아. 그러니까 2분의 3 x 플러스 b라고 쓰고 그냥 이거 대입해서 b 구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써놓고 정리하셔도 되고, 어쨌든 답은 2분의 3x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. 이렇게. 자, 모르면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해봐. 이게 기울기를 모르면 모르거든.